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등을 뽑는 재보궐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은 당선자들에게 짧은 임기지만 중요한 시간이라며 사심 없이 헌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김혜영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치러진 서울시장 보궐선거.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투표소를 찾았습니다. 염 추기경은 마스크와 비닐 장갑을 낀 채 거리두기를 지켜가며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신분 확인을 거쳐 기표소로 향했습니다. 추기경은 봉사하는 사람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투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잘 읽고 봉사할 사람들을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투표를 했습니다.
추기경은 당선자들에게 공동선을 위한 헌신을 당부했습니다. 짧은 임기이지만 정말 중요한 시간이란 말도 덧붙였습니다.
우리나라와 또 우리 서울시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이렇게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심 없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 어떤 이익에 이렇게 몰두하지 말고 아주 공동선을 위해서 우리 사회의 공정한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 주기를 바랍니다. 짧은 기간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염 추기경은 투표를 마친 뒤 투표소 관계자들을 격려했으며 인근 사찰의 스님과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한편 부산교구장 손삼석 주교는 어제 오후 부산시장 보궐선거 투표에 참여해 부산 시민으로서 소중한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